아니 좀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서 그냥 이제 대박 나면 되니까. 야, 형님들 계산 좀 부탁드립니다. 계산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지금 저 대박 나면 돼. 여기서 대박 나면 돼. 17개면은 5억 1천만 원 투자했는데 5억 1천만 원, 5억 1천만 원 뽑으면 되지 뭐. 가볼게요. 일단 8장을 한 장씩 갈게. 계산 좀 부탁드릴게요. 계산 좀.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자, 집에 보내라. 그래, 보내고. 자, 레이나. 요서 뜨면 돼. 요서 뜨면 되지 뭐. 자, 깡패 4개. 야, 이분 4카 잘 뜨네. 250. 자, 시소코. 요 잘 뜨면 되지 뭐. 그래. 자, 램파드 2캅. 자, 지금 자, 10장씩 갈게요. 채널 바꾸고. 지금까지 계산하셨죠, 형님들? 계산하셨죠? 자, 채널 바꾸고 10장씩 끊어치겠습니다. 자, 일단 60장, 10장씩 끊어칠게. 갑니다. 3, 2, 1. 잘 뜨면 되지 뭐. 자, 시레티치. 야, 이분 왜 이렇게 안 뜨노? 자, 아마우리. 자, 로호. 자, 달려! 라카제트 좋아. 자, 브라운. 캐릭. 3, 2, 1. 아직 몰라. 아직 뭐 망해, 임마. 아직 모르지, 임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이제 아무도 몰라, 지금. 자, 슈크르텔 4카. 드록바 2카. 자, 스털링 2카. 자, 10장. 3, 2, 1. 망치, 망치, 뿅망치. 야, 원래 이거는 근데 망하는 거야. 이거는 원래 망하는 거야. 저기 저쪽에서 잘 떠야지. 안 그래? 헐크 연속 2장.
이거는 재물이라서 솔직히 뭐 딱히 뭐 그렇게 어차피 여기서 잘 떠봤자 질라탄이다. 질라탄 은카다. 오, 그래도 여기서 800만원 뽑아가네. 좋고. 보내라 4, 2 떴네요. 마지막 10장. 아이디 주인분 아직 본 게임은 시작 안 했기 때문에 아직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발. 오, 4카 좋아. 07 남아서 4카. 320. 제발 내 거에서 레전드각 나오길 띄워드리겠습니다. 아이디 주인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띄우겠습니다. 키엘리니 연속 2장. 지우개 4카 217. 이분은 4카 그래도 나름 잘 뜨는데 4카 비싼 게 안 뜬다. 자, 헐크 마지막 한 장. 지렸구요. 자, 본게임 갑시다. 지금 얼마니껴 형님들? 지금 얼마니껴? 지금 얼마예요 형님들? 지금 얼마야? 강화는 좀 한 번에 가야지. 한 번에 가야지. 지금 얼마야? 계산한 사람 없어? 5800, 5800, 5800. 가자. 계산 부탁드립니다. 아, 씨! 야, 이분이 제일 안 뜬다! 야, 오늘 최고 많이 하시는 분인데 최고 안 뜬다. 어떡하노, 이거? 그래. 510만원 이런 거는 그래도 나쁘지 않고. 자, 8카오 4카. 자, 코시엘리 2카 250. 야, 250 저런 것도 언제 이득 가냐. 12장 남았습니다. 자, 스털링 109. 와, 진짜 큰 거 한번 보고 싶다, 진짜로. 자, 안토니오 발냄새나 113. 묵직이 109. 아니, 노란색이든지 보라색이든지 한 번만 주자. 키엘리니 107. 저 이거 망하면 다 팔고 바로 메시 51 강화 가겠습니다. 메시 51 하실 필요 없으시겠네요. 떴으니까.
자, 레반도프스키 208만원. 와, 이거 뭐 진짜 뭐 큰 거 한 개만 먹자. 오, 야, 펠라이니 그래도 910만원, 뭐 2카 나쁘지 않아. 데로시 3카 196만원. 아, 야, 내가 볼 때는 내게 제일 잘 떴어, 그냥. 자, 데로시 3카 2카 연속 2개. 보라색 반짝! 인상 좀 펴라! 기분도 안 좋은데, 이 짜스가. 가자! 카시아스 4카. 카시아스 2개 떴네요. 4, 2, 351. 마지막 한 장. 3, 2, 1. 크다! 얼마야? 정크누의 얼마니다. 얼마야? 지금 얼마입니까, 형님들? 지금 얼마예요? 망했어. 지금 총 얼마입니까? 총 얼마야? 2억 2천이요? 2억 2천? 아직 3억 8천 남았어? 첫 장부터 시작이 반이다! 자, 일단은 뭐 모로코 도마뱀 173만원. 가자, 제발. 자, 뮬러 2카 500만원. 가자. 어! 야, 좋아, 좋아, 좋아. 3330만원. 그래, 이렇게 뜨면은 웃어도 된다고. 야, 요렇게 500만원 이렇게 웃는 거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이런 거 좋아. 자, 이제 60 시즌 부스레기. 자, 부스깍꿍이 3330만원. 좋아, 좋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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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333. 가자. 힘내자, 힘내자. 희망의 불씨 살리고. 이쯤에서 대박이다! 자, 단골 손님 후라도 305만원. 자, 형님들 시동 걸리나요? 시동 걸립니까? 걸립니까? 노란색 봤으니까 이제 보라색 한번 봐야 되거든요. 야, 나는 옛날부터 궁금한 게 요 송 대가리에 이거 씨 금색깔 이거 뭐야? 이거 뭐 참새야? 이 뭔데 이거 옛날부터. 이거 아시는 분 있습니까? 이 저거 옛날부터 진짜 궁금했거든. 뭐 참새가 앉은 거야? 이 뭔데 이거 대가리에 황금색 참새 아니냐 이거? 계속해서 갈게요. 12장 남았습니다. 야, 그래도 지금 뭐 부스케츠 떴으니까 뭔가 그래도 느낌이 있어. 괜찮잖아. 느낌 생기거든.
자, 베르마일렌 146만원. 야, 아직도 저 2억 돌파 안 했냐? 와! 좋아! 아, 자, 제발! 좋다! 치차리토 7320! 한개 못다! 한개 못다! 한개 못다! 한개 못다! 아니, 제발 한개 먹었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오, 7320! 야, 형님들, 이제 드디어 한번 2등으로 가는 부분입니까, 형님들? 드디어 2등 한번 갑니까, 형님들? 지금 얼마야? 지금 얼마야? 야, 지금 치차리토 부스케츠 2장으로 일단 지금 1억이거든? 지금 얼만데? 지금 얼만데? 얼만데? 2억 돌파했지? 2억 돌파했지? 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가자, 가자, 가자. 2억 3천, 2억 3천, 2억 3천. 야, 진짜 2등 한번 가보자. 가시고. 아, 한번 쉬어가고요. 자, 아직 9장 남았습니다. 아직 많아요, 형님들. 야, 뭐야, 이것도 복사 그냥 2카 3카 520. 8장. 야, 8장 중에 내가 볼 때는 노란 색깔 2개는 떠. 그 중에 보라색이 있을지 지금이니! 그래. 자, 흡혈귀 358만원. 자, 7장 남았고요. 3, 2, 1. 크다. 자, 섹시양 453. 자, 치차리토 은카 보면서, 와, 이거 봐라. 느낌 좋다, 느낌 좋다, 느낌 좋다. 반짝할 때 그냥 같이 가는 거야. 자, 에투 2카 530만원. 아, 또 보고 싶은디요. 반짝하는 거 보고 싶다니까. 램파드 167. 아, 4장 남았고요. 또 불안감이 엄습해 온다, 형님들. 아, 최초의 2등 못 봅니까? 이것도 나름 지금 잘 뜨고 있는 편이거든. 난이 469만원 3장 남았고. 3, 2, 1. 뿅망치. 야, 이거 근데 나도 아까 이거 떴거든. U10C 훈텔라르 헌터 3카 1070만 떴는데 이거 기속이야. 안 팔려. 이거 안 팔려. 이거 내가 볼 때 잘 뜨는 카드인 것 같아요. 이거 저도 안 뜨더라고요. 아, 안 팔리더라고요. 기속이야. 일단 그래 좋고. 자, 2장. 3, 2, 1. 달려라! 허들스톤 180. 마지막 한 장. 3, 2, 1. 보라색!
323만원 일단 마무리. 형님들 현재 얼마입니까? 현재 얼마입니까? 얼마 떠야 돼? 얼마 떠야 돼? 2억 8천, 2억 8천. 아, 제발, 제발 부탁 좀 할게요. 이득 한 번만 가자. 진짜 큰 거 있잖아. 보라. 야, 보라색 진짜 한 번만 보자. 보라색 한 번만, 한 번만. 자, 유럽 08 강화 패키지 17장. 첫 장부터 시작이 반이다. 자, 베스테르만 354만원. 자, 두 번째 장 가시고요. 얘는 또 누군데 토팔이야. 처음 본다. 나 얘 누군지 모른다. 야, 나 얘 모른다. 얘 누군데? 나 얘 몰라요, 형님들. 피파온라인3 방사 얘 처음 봤어요. 저 얘 누군지 몰라요. 15장 가시고. 뭐 터키, 얘도 터키야? 카짐 리처즈. 제발. 아하, 엄마. 플레티 코사라뇨. 채널 바꿀게요. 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야, 넥스다 이거 확률 좀 올려주면 안 되겠니? 어? 얘도 터키지. 터키 패키지야? 어? 뭐 터키 패키지야? 토레스! 야, 이 터키 패키지야, 씨. 뭔데 이거? 아, 가시고. 자, 10장 남았습니다. 3, 2, 1. 야, 힘 좀 내라 진짜 제발 부탁. 아, 클레르 400. 기습! 말디니 485.
기습! 기습! 1120 클리시. 자, 이거 아스날 커넥션이다. 곡발 포다시 기억하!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강화 뭐 하십니까? 아니면 냅둘까요 그냥? 이거 어떻게 할까요? 하시고 싶으면 그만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지금 제가 하면은 저도 마음이 아프고 아이디 주인분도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예, 이거는 하면은 큰일 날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아이디 주인분? 은카만 하자고. 은카만요? 그럼 4카 있는 것만? 예, 알겠습니다.
오. 죄송합니다.